알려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테슬라이프 유튜브 채널과 최근 슈퍼차저 불법 광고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네이버의 테슬라이프 카페와는 전혀 관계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유튜브 채널입니다. 어, 이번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라고 명시를 하는 이유는 같은 이름의 네이버 카페가 존재하는데요. 전국의 슈퍼차저에다가 이 카페 홍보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테슬라이프 채널과 네이버 카페 테슬라이프하고는 어떠한 연관도 없는 걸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준비를 해서 나온 거가요. 어, 일단은 스티커를 붙였다고 하니까 이렇게 스티커 제거제랑 이제 스티커 제거하고 쓰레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제 차에 이렇게 쓰레기 봉투 하나씩은 가지고 다니시면서 어, 자기 차에서 발생된 쓰레기는 이제 자기 본인들 집으로 가져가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을 해왔고요. 어, 일단 서울 상암 슈퍼차저 일단 처음으로 여기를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전국적으로 해당 카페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 가지고 어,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불법 부착물이죠. 그래서 단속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 생각인데, 어쨌든 같은 이름을 쓰고 있는, 저와 상관이 없는 네이버 카페지만은 같은 이름을 쓰고 있어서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스티커 부착이 돼 있는지, 부착이 돼 있으면은 어, 제가 가서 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좀, 그러니까 좀 잘 표시 좀 해놓지.
처음 오는 사람 힘들겠다. 진입
구 층 씨.
구 층 여기 혼자, <laughs> 와, 왼쪽은 지하인가?
그러겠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데만 회차 시간 다 쓰겠구만.
그치, 어, 그렇다고 하더라고. 상암 슈퍼차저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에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슈퍼차저 왔으니까 한번 꽂아는 봐야지. 일단은 여기에 붙어있는 그 전단지 스티커는 안 보이네요. 지금 여기 상암 슈퍼차저에는 뭐 스티커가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슈퍼차저로 이동을 할 텐데요. 어, 좀 여기 가까이 있어 보이는 곳이 여기 커피명당 슈퍼차저거든요. 어, 이제 이케아 맞은편에 있는 고양 도내동 슈퍼차저인데요. 근데 여기 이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슈퍼차저를 이렇게 투어해보는 일은 잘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일단 일반 급속 충전기가 두 개가 있고 테슬라 충전기가 다 있는데 이쪽에는 네, 없네요.
음,
일단은 어, 충전기 물려놓고 <laughs> 간식 타임을 하러 갑시다.
너무 많은 거야?
맞을 것 같지?
다음 슈퍼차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야, 들려라. 어, 그 다음에 가볼 곳이, 네, 일산 엔투오씨 슈퍼차저인데요. 네, 이쪽도 어, <laughs> 근데 여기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좀 관리가 되는 부분이라 과연 무료회차 오 분.
어, 지붕 생겼네?
어, 오, 괜찮다.
태양광 지붕.
음, 그런데 여기 보면은 어, 스티커가 없네요. 어, 여기도 역시 관리자분들이 되게 잘 관리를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오, 다, 다니고 이브이? 드문 차인데?
네, 여기 항상, 항상 있어가지고.
아, 그치. 어, 네, 여기서 어, 고양 호텔에 있는 네 개짜리 슈퍼차저가 있거든요. 어, 슈퍼차저 스탠드 네 개짜리가 호텔에 설치되어 있는데, 어, 그쪽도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없군요. 그러면 패싱. 최근에 오픈한 일산, 그러니까 원마운트, 그러니까 일산이죠. 일산 원마운트. 주차장 넓어, 넓어.
그러니까.
팔백 대.
아까도 여유 있었어. 오백 몇 대.
어. 자, 슈퍼차저는 어디 있을까요? 와, 여기 진짜 많다.
그러니까 괜찮네. 대차도 여유도 있고.
어. 오, 지금 대차 지금 짜르르 있잖아.
대차가 쭈루룩 있어.
한번 보자. 차에 물려놓고 쇼핑하면 딱 좋지.
완속 충전기도 쭉 있고.
어, 일반 전기차 충전기도 있고. 그러면 네, 여기는 아이에프씨몰의 슈퍼차저입니다. 스티커가 어, 안 보이네요. 음, 여기 옆에 있는 씨씨엠엠 빌딩이거든요. 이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씨씨엠엠 빌딩 지하 주차장 육 층이고요. 어, 여기도 어, 지금 불법 부착물이 보이진 않습니다. 어, 일산, 고양, 여의도 슈퍼차저들은 클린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목격자가 있었던 잠실 송파 슈퍼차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 슈퍼차저에 도착했으니까 충전을 했고요. 네. 아, 에이, 잠깐만. 이거, 아유, 떨어지는 게, 예. 지금 슈퍼차저 스탠드에다가 대부분 이거 붙여놨, 테슬라이프 이름에 먹칠한 이거, 아유, 씨. 지금 떼긴 떼는데 이게 접착제가 이렇게 남아요.
일단은 요거를 안 쓰게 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써야 되겠네요. 여기 지금 접착제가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 뿌려줘야 되겠어요. 제거를 해야지. 아이고, 깔끔하게 제거를 했고요. 오, 자, 이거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와, 이거 너무. 네, 여기는 이제 그 서울 송파 슈퍼차저에서 나와가지고요. 어, 바로 옆에 있는 롯데월드 몰 슈퍼차저에 왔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뭡니까 이거? 지금 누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스티커 붙이고 다닌 것 같아요. 네. 슈퍼차저 스탠드가 광고판도 아니고, 아니 그 자기네 카페 홍보를 왜 여기서 하는 거죠? 알 수가 없네요. 네. 자, 여기 대기통에다가 뭔가 접착제 붙여가지고 어, 발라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떨어져요, 손으로. 아, 손으로 잘 떼면 떼어지나? 아휴, 어우, 폐기물. 뭐 쓰리 뭔가로 붙여놓나 보네요. 어. 예. 일단 좀 나머지 제거를 해줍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슈퍼차저 밑에 지금 요 요런 흔적들이 있어요. 지금 이게 붙인 사람들도 이 붙이고 나서 제대로 정리를 안 한 거예요, 이거. 어, 접착제 부분, 접착제, 그러니까 끈끈이 맞은편 부분 덮는 부분이요, 이거. 그러니까 여기를 슈퍼차저에 쓰레기를 방치하고 간 거죠. 네. 뭐 하는 사람들인지 이거. 에휴. 이게 또 잘 안 떨어져요, 이게. 그래서 잘 재주고 뜯어야지. 일단은 종이부터 수거합시다. 아이고. 이게 봐봐, 이거 봐봐요, 이거.
어, 지금 스티커 제거제까지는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약간 좀 뜯어내는 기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 살짝 살짝. 에휴. 아이고, 지금 한 손으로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자꾸 흘리게 되는데 다 주워 갈 겁니다. 어우. 이거 제거하실 때 그 스티커 제거제는 굳이 필요하지 지참 않으셔도 됩니다. 어, 그냥 손톱으로 좀씩 조금씩 잘 제거를 하면은 떨어지게 돼 있네요. 아, 아우 진짜 이 폐기물, 오늘의 폐기물 수거. 네. 아... 네, 이거 슈퍼차저는 테슬라 오너들이 쓰는 공공기물입니다. 특정 단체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광고판으로 쓰면은 안 됩니다. 이거 아마 계속 이렇게 광고판으로 사용하신다면은 어, 테슬라 코리아로부터 뭔가 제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 일단은 지금 여기 잠실 롯데월드몰과 옆에 송파 슈퍼차저에서 어, 이제 붙어있는 불법 부착물을 제거를 했습니다. 네. 어, 좀, 좀 많이 우려스럽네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 부분 전국적으로 슈퍼차저에 이렇게 어, 지금 광고판화가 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부끄러, 제가 부끄럽습니다. 네. 이러지 좀 맙시다. 지금까지 유튜브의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 네.